그런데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느니라. 목회자가 여러분 기도, 여러분의 가족들이 여러분을, 교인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 안 해주더라도 멀쩡하게 앉아있는 것이 왜인 줄 아세요? 성령께서 여러분 대신해서 탄식합니다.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실까요? 성령의 기도를 들어주실까요? 여러분의 기도는 안 들어주시다고 어떻게 아시냐? 여기 이렇게 멀쩡하게 앉아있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안 들어주신 거예요. 성령의 기도를 들어주신 거예요. 여러분의 기도는 전부 다 무엇을 먹을까, 무엇을 입을까, 무엇을 마실까, 다 세상 대박을 터뜨리십시오. 주여, 복권 샀습니다. 로또, 로또, 주여 아버지. 그런데 다 사본 적 있는데 응답 못 받았잖아요. 성령께서 캔슬 시킨 거예요. 여러분, 서울대에 못 들어 하버드 안 나왔죠? 거봐. 가려고 그랬는데 성령께서 막으신 거예요. 왜? 하나님과 떨어지니까. 부자 안 됐잖아요. 거의 거지고 가난하고 힘들고 그러잖아요. 왜인 줄 아세요? 주면은 교회 안 나오니까. 그래서 성령의 기도를 들으실까요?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실까요? 그럼. 여러분, 엄마의 기도를 들을까요? 아들의 기도를 들을까요? 알아서 생각하세요.